됐다. 야, 그리고 여기는 오히려 좋은 게 뭐냐면은 입구 막히는 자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입구가 막힌단 말이에요. 초반 수비도 안정적이고 언덕이라고. 그리고 오버, 아까 피해 능선처럼 overlord가 마음 놓고 이제 못 온다니까. 자리도 또 밑자리 입구 막기 좋은 자리가 나왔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제발 이번에 한번 성공하자. 고스트의 힘을 보여줍시다. 입구를 어떻게 막아볼까? 선가스 할 거니까 확실히 선가스를 해야겠다. 선가스 하면 이제 팩토리 올릴 때 가스가 백 정도 더 많거든요. 그 백이 이제 얼마겠어? 고스트가 이제 한 마리, 한 마리 반 정도? 한 마리가 또 엄청 크다고요. 가스를 바로 지어줄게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고스트가 이제 미네랄 이십오, 가스 칠십오죠.
부족합니다.
미네랄은 진짜 저렴해. 그리고 생산시간이 길어가지고 이제 아까 본진 플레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돈이 좀 많이 남았던 이유가 그거죠. 선가스. 저그전에서 최초로 선가스죠. 이거는. 가스 팝시다. 구드론 구발 같은 거 와도 좋아. 난 어차피 입구 막기 때문에. 선풀 해주면 개땡큐. 정찰은 최대한 늦게 갈게요. 어차피 일찍 가나 늦게 가나 상관이 없어. 여기 서플로 막아주, 막아주고. 투스타에도 선가스 안 하죠, 저그전은. 어씨, 지어줍시다. 어, 살짝 늦었어, 살짝. 이러면은 설마 너 넘어와? 아니지? 넘어와도 근데 상관없긴 해. 얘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는 거거든.
드론 서치가 왔으니 이거 타이밍이 대각 같긴 한데. 어, 준이 어서와. 일단은 입구를 열어주, 열고 바로 닫자. 링이 올 수도 있으니까 앞마당만 이제 보여주지 않는 식으로 앞마당만 보고 빠질게요. 일단 뭐 없지? 뭐 없죠. 이거는 대각선이라는 거. Starport 올려줍시다. Starport 올려주고 정찰을 해요. 아카데미도 올려줄게요. 미리. 어차피 돈 남으니까. Sunken을 짓겠지? 뭐야, 팩토리 봤는데? 왜 이렇게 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생각이 없이 쬐는데? 이젠 짓겠지? 그치? 지어야지. 어, 생각이 있으면은 딱 계산을 한, 한 거였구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삼 배럭. 저녁에 뭐 팀배 같은 거요? 근데 아예 나 경기력이 안 나와가지고 민폐죠 솔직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 배럭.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 배럭 올릴게요. 사 배럭. 마린 하나만 더 찍어야겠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터널 증후군은 아니에요. 삼 배럭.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이제 고스트 기지 달아줍시다. 마린 커트 해주고, 아니 링 커트. 메딕을 미리 하나 찍어줄게요. 어차피 남는 짜투리 시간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은 그래도 요새 게임은 많이 그래도 줄이긴 해가지고 최근에 좀 며칠 쉬었잖아요. 쉬니까 확실히 <laughs> 좀 덜 아프긴 하더라 그나마.
부속 건물 완성.
유난히 형이랑 해도 솔직히 유난히 형이랑 해도 지금 안 지지. 나는 안 지는데 힘들게 이긴다는 거지. 너무 힘, 그 과정이 너무 빡세다는 거지.
진다고는 안 했지.
부속 건물 완성.
스캔을 뿌리면은, 야, 뮤탈이 찍혔어요. 이제 터렛 지어줄 준비합시다. 터렛 딱 적절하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씨, 인구 막히면 안돼. 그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마린은 이제 빠져줄게요. 마린 빠지고 ghost cloaking까지 됐고. 야, 이번엔 한번 이겨보자. 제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트리플이 아니라 더블 command 가져갈 준비 해주고요. 에스씨브이 정찰 한번 몰래 나가볼까?
상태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거는 메딕, 메딕 세 마리가 고스트 하나인데 좀 아깝긴 하다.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확실히
연구 완료.
가스가 많이 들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들어와. Cloaking 업그레이드도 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뮤탈이 만약에 파고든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그러면은 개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뮤탈이 슬슬 올 때 됐는데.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싸대기 멀리서 벌써 뮤탈 한 마리 죽은 거 봤죠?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점사하니까 데미지 개잘 들어간다니까?
호출하신 분,
당황했을 거야.
호출하신 분,
이 고스트 화력, 순간 화력 보고.
어디가 아프세요?
앞마당 먹어줄 준비에다가
아군이 공격받고
상태와
심지어 앞마당도
있습니다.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빨라.
가고 있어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고스트 한 부대. 한 부대 타이밍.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스 파주고 터렛 또 지어주고 갑시다. 스캔 한 뿌려주고.
호출하신 분,
뮤탈 위주로 찍었어. 이러면 개꿀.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그곳에는 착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여기 먹었나 본데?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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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oaking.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싸대기 아프지? 다시 풀어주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멀티 어디다 먹었어? 여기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여긴 아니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멀티 하나 더 먹어야겠는데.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예, 투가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투가스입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근데 이제 overlord는 좀 못 잡아.
어디가 아프세요?
이렇게 때리는데 데미지가 안 달잖아. 뮤탈이 달려들면 바로 빼야 돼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공업 좀 해주자. 와, 더럽게 안 죽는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진짜 안 죽죠, 여러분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오버로드가 이 정도인데 울트라는 얼마나 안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죽겠어? 진짜. 확실히 가스가, 가스만 많이 들어. 미네랄은 좀 여유 있어서
어디가 아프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command가 잘 올라가긴 하네.
호출하신 분,
멀티를 어디다 했을라나? hatchery가 있어야 되는데 멀티 hatchery가 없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upply Depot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아, 서플 안
부족합니다.
말하세요.
지었다.
호출하신 분,
부속 건물 완성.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뮤탈
호출하신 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저글링을 계속 유지하고 있다고? 일단은 하나 나눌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서플 제대로 막혔는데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여기다 어, 봤어? 어, 여기 먹었어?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와씨, 안 깨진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뺄게요. 뭐해? 얜 또 뭐하냐? 온리뮤탈이야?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스트인데? 뮤탈 다 죽는데?
어디가 아프세요?
cloaking에서 계속 프리 딜.
호출하신 분, 제가
아군이 공격받고
그 많던 뮤탈이 다 죽었죠?
갑니다. 호출하신 분,
고스트 무서운 줄 모르고. 고스트가 진짜 약한 줄 알아. 뮤탈한테 얼마나 센데. 어? 뮤탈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뮤탈이 너무 겁이 없어. 남는 대로 멀티합시다. 가스가 많이 필요하니까 가스를 먹어줘야 돼. 여기 왜 이렇게 에스씨비가 노냐? 이일업 돌려줄 준비. 럴커를 안 가주면, 야, 저글링 뮤탈만 유지해주면 개땡큐지. 응? 개땡큐지. 배러 이제 더 늘려주고요. 멀티 먹고 일단 트리플 먹고 급하지 않게 천천히 한번 해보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히든이나 그런 게 아예 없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고스트는 사거리업 없습니다. 멀리서 쏘기 때문에 좋다고. 그 사, 이건 이게 업그레이드가 뭐냐? 이거는 핵 쏠 때 핵 사거리, 핵 사거리는 늘어나. 근데 이제 기본 사거리는 늘지가 않아요. 핵 쏠 때 사거리 업이지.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command를 command를 너무 많이 지었는데 히든을 안 가? 아이, 뮤탈만 유지해주면 개땡큐인데. 저글링 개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파주자고요. 고스트가 얼마나 센데. 이제 only 뮤탈이니까 뮤탈에 대한 대비를 좀 멀티에 좀 해주면서 합시다. 여기 네 마리만 넣어놓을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벌써 고스트가 거의 세 부대 다 돼갑니다. Cloaking이야. Cloaking이야. 안 보이지? 근데 고스트가 cloaking하고 어택하면 안 때려요. 홀드 박아야 돼, 홀드. 좀 숫자 좀 모아야겠다. 고스트가 근데 꽝 붙었을 때 약하거든? 그러니까 좀 조심해야 돼요. 지금 숫자 좀 애매해. 오버소급도 돼가지고. 터렛을 그러니까 좀 많이 박아줍시다. only 뮤탈을 계속 유지하네. 약간 업그레이드 잘해야 될 것 같은데. 방업 뮤탈. 뮤탈이 생각보다 많아서 좀 빡셀 수도 있겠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백업이 느려, 백업이. 센터를 먹어야겠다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멀티는 지키면 좋은데 일단 지켰고요. 고스트가 생산 시간이 길어가지고 이러면 안돼. 계속 뮤탈만 유지한다 일단. 근데 메딕을, 그래서 이제 꽝 붙었을 때 메딕의 힐이 좀 잘 버텨주는 게 좀 중요하긴 하거든. 이래서 가스 파주고 터렛을 좀 많이 지어야겠다. 이게 또 수비할 공간이 넓으니까 빡세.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터렛을 되게 많이 지어줄게요.
업그레이드 완료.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해도 돈이 많이 남는다니까. 고스트가 워낙 싸가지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우씨, 멀티 너무 많이 먹는데? 근데 이러면 회전력에서 안 될 수가 있어.
업그레이드 완료.
그래도 이 일업 되긴 했어.
온다! 제발! 고스트야 개세지! 어? 멀리서 때리는데 뮤탈로 안 된다니까. 이렇게 쌓이면 업그레이드도 좋다고. 드디어 쌓였다. 드디어 이제 뮤탈을 압도할 만큼 쌓이고 있습니다. 센터 먹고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쥐도 새도 모르게.
그 뭐냐 공업 공삼업 뮤탈한테 이제 공업이 포인트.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Sunken 오지게 짓죠?
고스트 작전 개시.
고스트는 이제 계속 나온다고. 야, 여기도 먹었어?
제가 처리하죠.
뭐냐? 멀티를 다 먹었네. 하지만 이제 견제에 특화돼 있다고 고스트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갑시다. 여기 이제 견제 홀드 박아서 견제해주고, 뮤탈이 쌓이기 전에 고스트도 이제 모이면 sunken을 깨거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뮤탈 위주로 잡읍시다. 뮤탈이 진짜 살살 녹아. 뮤탈 위주로 때리면은 어택당을 계속 바꿔주는 거예요. 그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스크림처럼 녹죠? Sunken이 타겟팅만 안 되면은 뮤탈은 밥이라고. 소형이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드론 다 털었고요. 나오는 족족 다 죽지. 살살 녹죠? 보이죠? 야, 고스트, 어? 그래도 투코인만에 성공했다. 세지 않나요, 여러분들? <laughs> 야, 이 찰죠.
진 디자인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진디자인님. 아이고, 천 개 미션품 감사합니다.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진디자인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 나 근데 이거 성공 못하나 했는데, 야, 빡세긴 하네요, 확실히. 어, 성공했다, 그래도. 아이고, 천 개 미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